쭈빼기, 쭈빼기, 쭈빼기.
자, 다 됐습니다.
우리 딸 너무 예쁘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이들 머리 하느라 힘드셨죠?
괜찮습. 이 녀석들 당장 내려놓지 못. 이것들이.
사장님, 괜찮으세요? 죄송해요. 애들이 넷이나 되다 보니. 얘들아, 이제 가자. 아참, 계산해야지. 얘들아, 이제 가자.
어머니도 머리 새로 하시죠?
저요? 괜찮아요. 아이들 머리하고 나면 돈도 없는걸요. 그럼 이만 가볼게요. 얘들아, 가자.
너나 비켜.
그만해!
여보! 내 휴대폰 못 봤어?
여기
오, thank you.
엄마, 내 머리핀 어딨어요?
테이블 위에 있잖아.
어? 그러네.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간 건 딸기.
시끄러. 노래도 못하면서 무슨 아이돌이야. 얼굴도 못생긴 게, 얼굴도 못생긴 게, 얼굴도 못생긴 게.
뭐? 너 까불래?
왜 이래 진짜!
소리.
늦겠다. 얘들아, 가자.
응? 어머, 내일이 내 생일이잖아.
케이크양, 빨리 회의실로 와봐요.
무슨 일이에요? 어? 어머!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얼굴도 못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얼굴
죽을래?
써?
네.
어? 딸, 그게 뭐야?
아, 몰라도 돼요.
뭐야, 내 생일 선물 준비한 거야? 기특한 것.
다녀왔습니다.
다들 빨리 왔네. 응? 아들 웬 꽃이야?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꽃도 서서도.
어이, 나 정말.
아이씨, 왜 나 선물할 줄 알고 다 컸네. <laughs>
여보, 나왔어. 짜잔, 이게 뭐게?
내 생일 선물.
빙고! 내일 아침에 열어봐.
치, 그래도 생일은 기억하네.
초코, 또 지각이야?
손님 오셨어요.
손님?
아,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사남매 어머니, 아이들 벌써 이발할 때가 됐나요?
그게...
오늘은 어머님이 머리 하실 거예요. 생일이시거든요.
오호, 생일이라 특별히 신경 써서 해드리죠. <laughs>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얼굴도 못
생일 축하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어?
여보, 어디야? 빨리 와서 밥 차려. 애들 배고프다고 난리야.
넌 손이 없니? 발이 없니? 난 이발소에서 머리할 거니까 네 밥은 네가 알아서 챙겨 먹어.
여보!
끊어! <laughs> 지긋지긋해. 그나저나 애들은 어쩌지?
걱정 마세요. 저랑 윌크가 해결할 테니까요. <laughs>
아, 집이 이 꼴인데 머리나 하겠다고? 도대체 정신이 있는 거야? 어?
아빠, 배고파.
나도. 엄마 어딨어요?
쏘리.
기다려봐. 배달시켜줄게. 응?
엄마다!
안녕, 엄마가 아니라서 실망했지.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브래드 이발소 직원들이에요.
어?
어머님 머리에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집안일을 한 번도 안 해봐서요.
네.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얼굴도 못
죽을래?